즐기는 사람이 성공한다. 웃는 사람이 성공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즐기는 사람이 결국엔 이긴다. 웃는 사람이 마지막까지 남는다. 살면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고통 속에서도 힘든 순간에도 웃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성공의 비밀은 생각보다 아주 단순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그 비밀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왜 즐기는 사람이 성공하는지? 왜 웃는 사람이 결국 승리하는지? 그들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인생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것입니다. 준비되셨다면 출발해볼까요? 일부 즐기는 사람이 성공하는 이유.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이 하는 일을 즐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군가는 힘든 일을 하고도 웃으며 말합니다. 이게 너무 재미있어요. 이거 하는 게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야. 반면 어떤 사람들은 같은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아, 또 이거 해야 해? 언제 끝나지? 이 차이가 결국엔 성공과 실패를 가릅니다. 첫 번째 이유, 즐거움은 지속성을 만든다. 여러분, 마라톤을 생각해 보세요. 단거리라면 힘껏 뛰어서 끝낼 수 있지만 마라톤처럼 길고 긴 과정이라면 어떨까요? 힘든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그때 즐기는 사람과 억지로 하는 사람의 차이가 나옵니다. 억지로 하는 사람. 빨리 끝내고 싶어함. 의욕이 쉽게 꺾임. 작은 실패에도 포기. 즐기는 사람. 과정 자체를 즐김. 쉽게 지치지 않음. 작은 실패도 배우는 기회로 삼음. 결국 누가 오래 버티느냐가 성공의 핵심. 그리고 오래 버티는 사람은 바로 즐기는 사람. 두 번째 이유, 즐기면 창의성이 폭발한다. 억지로 하는 사람은 문제를 해결할 때도 이걸 왜 해야 하지? 어떻게 빨리 끝낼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즐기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게 할까? 새로운 방법이 없을까? 이런 태도가 창의성을 폭발시키고 남들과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스티브 잡스도 일론 머스크도 코난 오브라이언도 모두 자신이 하는 일을 즐겼기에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부 웃는 사람이 성공하는 이유. 이제 중요한 또 하나의 키워드, 바로 웃음입니다. 웃는 사람이 성공한다고? 웃음이랑 성공이 무슨 관계가 있지? 그 이유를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웃음은 강력한 에너지가 된다. 성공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오랜 시간의 노력과 도전의 결과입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실패가 따릅니다.
실패했을 때 짜증내고 좌절하는 사람. 실패했을 때 웃으면서 다시 도전하는 사람. 누가 더 성공할 확률이 높을까요? 당연히 두 번째 사람. 왜냐하면 긍정적인 사람은 다시 도전할 힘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 웃는 사람은 기회를 얻는다. 어떤 모임에 갔을 때 항상 찡그리고 있는 사람과 항상 웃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누구와 이야기하고 싶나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밝고 긍정적인 사람에게 끌립니다. 결국 인맥이 넓어지고 좋은 기회들이 찾아옵니다. 세 번째 이유, 웃으면 두뇌가 더 잘 돌아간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 웃으면 우리 뇌에서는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도파민 동기부여를 높이고 집중력을 증가. 세로토닌 스트레스를 낮추고 창의성을 높임. 즉 웃으면 웃을수록 머리가 더 빨리 돌아가고 문제 해결 능력이 증가하는 것. 삼 부 성공한 사람들이 실제로 말하는 즐기는 법. 자, 그렇다면 즐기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공한 사람들이 직접 이야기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일. 작은 성취에도 즐거움을 느껴라. 난 대단한 걸 해내야 해 라는 생각을 버리고 작은 일도 성취감을 느낀다고 생각하면 모든 일이 재미있어질 수밖에 없음. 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게임처럼 즐겨라. 게임할 때 처음부터 일 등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반복하고 도전하고 깨지고 다시 도전하고. 그게 게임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삼. 즐거운 사람들 속에서 살아라. 주변에 부정적인 사람이 많으면 나도 부정적으로 변합니다. 반대로 항상 웃고 즐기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나도 점점 긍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즐기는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웃는 사람이 기회를 잡는다. 힘들 때일수록 더 많이 웃어야 한다. 지금 여러분이 하는 일이 힘들어도 웃어보세요. 그리고 그 속에서 작은 재미를 찾아보세요. 그것이 바로 성공의 가장 중요한 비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